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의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의지하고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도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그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가 주님을 깨닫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기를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빌립보서 다시 보기, 오늘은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 새 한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하겠습니다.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너그러움이 모든 사람에게 알려지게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가까이 계십니다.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도리어 감사하면서 모든 상황에서 기도하고 매달려 기도하십시오. 그리하여 여러분이 요청하는 것들을 하나님께 알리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모든 이해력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생각을 지켜줄 것입니다. 아멘. 한글 성경에서 염려를 걱정으로 번역을 해서 우리 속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라고 그렇게 암송하고 있는 습관이 그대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염려 또는 걱정이 우리에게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본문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 염려를 우리가 어떻게 극복하고 살 것인지 말씀하고 있지요. 오늘 본문은 바울 서신 중에서 가장 밝고 깊은 위로의 메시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쁨, 기도, 감사, 평강, 이 영적 감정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본문은 빌립보서 전체 주제인 그리스도 중심의 삶, 그리스도의 자기비움인 케노시스와도 잘 연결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는 중에 이 편지를 쓰고 있지요. 바울이 말하는 기쁨, 그래서 이 감옥에 있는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기쁨은 단순한 감정은 아닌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주님 안에서 기뻐한다는 것은 단순한 감정 상태도 상황이나 성과에 근거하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것은 결단이고 믿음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기뻐하라는 권면입니다. 주님 안에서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하겠습니다. 기뻐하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위로가 아닌 명령형 동사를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지요. 그것은 바로 믿음을 가지고 기쁨을 선택하라는 도전입니다.
너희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너그러움이 모든 사람에게 알려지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관용, 너그러움, 관대함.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더 뜻하는 것은 억제된 권리 행사. 내가 권리가 있는데, 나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데, 근데 그것을 최대한 억제시키는 거죠. 내가 기뻐한다는 것이 이것과 연결된다는 것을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내가 기뻐하는데 나의 너그러움, 나의 이 권리 행사를 억제하는 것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된다. 다시 말하면 나의 기쁨이 내 삶으로 드러나서 사람들에게 아, 저 사람은 믿음으로 결단한 그 기쁨의 삶을 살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나타나는 것이 주님이 가까이 계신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종말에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다 됐나? 라고 하는 종말론적 희망의 말씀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것은 동시에 현재적인 위로라는 겁니다. 주님이 가까이 계시다. 지금 가까이 계시다. 현재적 위로라는 거죠. 이 사실을 기억하고서 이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바울은 단지 주님이 가까이 오시는 그 종말의 때가 가까웠다라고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가까이 계시지 않느냐. 지금 내가 감옥에 있는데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기뻐하라는 명령을 할 수 있는 거고, 우리가 닥치는 상황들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있더라도 내가 나의 권리 행사를 억제시키면서까지 그 주님의 너그러움을 사람들에게 알게 하는 것은 내 안에 기쁨이 있기 때문이다 라는 사실을, 그것을 드러내는 증거가 되는 것이다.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말을 바울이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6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라. 도리어 감사하면서 모든 상황에서 기도하고 매달려 기도하라 라는 것이죠. 기쁨이 유지되는 비결은 기도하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염려를 제거하는 비결도 기도와 간구와 감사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착각합니다. 내가 염려하고 있는 것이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는 거죠. 근데 염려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이 뭐가 다를까요? 기도할 때 염려하는 그 일들을 말하고 있는 것인데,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거잖아요. 염려는 내가 나 스스로가 하고 있는 것이 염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분명히 구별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내가 지금 염려하는가? 내가 기도하는가? 하나님, 나한테 이런 걱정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기도이겠지만, 아, 이거 어떡하지? 라고 고민하는 것은 염려겠지요.
그러면 기도로 바꾸어 보는 거죠. 내 염려의 것들을, 내가 걱정하는 것들을 기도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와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이것은 의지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고 주님이 이끌어 주시는 그 기도의 기회에, 기도의 시간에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 기도에 필요한 세 가지 요소가 있죠. 기도하는 것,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 간구하는 것, 내 필요를 요청하는 것, 필요를 표현하는 것, 나에게 무엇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감사하는 것, 믿음의 태도, 기도할 때마다 주어진 은혜를 기억하는 것, 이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요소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하면 모든 이해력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생각을 지켜줄 것입니다. 기도하는 이에게 하나님의 평화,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는 거죠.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외부의 공격, 염려로부터 방어해 주신다. 군사 기지에서 보호를 받는 것처럼 아주 핵전쟁이 일어나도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벙커가 있다면서요. 그런 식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방어해 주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본문이 빌립보서 전체와 어떻게 연결이 될까요? 기쁨이라는 것은 고난 속의 기쁨은 자기 비움의 결과다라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기도는 예수님의 자기 비움의 그 실현, 케노시스 실현 과정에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죠. 감사하는 것도 마찬가지 케노시스의 열매입니다. 내가 모든 것들을 비워냈을 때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을 통해 감사가 일어나는 것이니까요. 평화, 그리스도는 우리 내면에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평화를 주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이 빌립보서 전체 본문과 함께 연결이 되면서, 주제와 연결이 되면서 기쁨과 기도와 감사와 평화가 일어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리듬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삶에 적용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기쁨은 감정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의 정체성이고, 염려 대신 기도를 선택해야 하는 것이고, 감사는 기도하는 사람의 태도이고 믿음의 표현이라고 믿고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평화가 모든 두려움을 이기게 하는 이 놀라운 믿음의 결과를 우리가 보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그리스도인의 삶의 리듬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쁨, 기도, 감사, 평강, 주 안에서 살아가는 이 사람의 삶의 리듬을 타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